맛있대?
꼬리는 안 먹네.
꼬리는 안 먹어?
어.
네. <laughs> Fish.
먹네, 꼬리.
좋아하지?
내일도 갖다 줘야 되겠네.
어, 우리 집에 이제 고등어가 없는데.
그거 사오면 되지.
어?
사면 되지.
어, 알겠어. 근데 진짜 잘 먹는다, 봤지?
진짜 잘 먹는다. 투나 좋아, 좋아하더니 고등어를 좋아하네.
생선은 다 좋아해. tuna도 좋아하고, 고등어도 좋아하고. 하늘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은찬아.
저건 파랗고 왜 저기는 그거야? 노래. 어? 왜 저기는, 여기는 노랗고
Going.
Stop touching it. Can you stop touching?
It's going.
Going. Stop touching.
Going.
여기를 만져봐.
It's going.
Going.
Growing, growing, growing.
Don't touch him. <laughs> When it gets big, touch it.
하주!
Don't touch it.
문다.
고마워. 이렇게 입을 문다. 이렇게. 문다. Don't touch everybody. 엄마 눈이 들어갔다가 없어졌다가 들어갔다가 없어졌다.
음.
It's literally glowing. Every time it's glowing up its face. That's one eye. Yeah. When it go down, when it go up. Yeah. Hi.
Next on the hurdles. Next one on the hurdles. Go, go, go. Very good. Green Falcon. Keep it going, boys and girls. A big effort. Keep going. Last event. Last big effort. Well done, all of you. Doing a great job for your houses.
달팽이 데리고 어디 가요?
어?
달팽이랑 어디 가요?
학교.
학교 가요?
네.
왜요?
선생님이 달팽이 필요하다고요.
아, 선생님이 달팽이 필요하대요? 달팽이 뭐 주면 잘 먹을까요?
배추.
배추. 음, 또?
브로콜리.
헉, 브로콜리 잘 먹을까?
응.
엄마 그럼 오늘 브로콜리 하나 사와 볼까? 응?
토마토를 좋아하는 것 같아.
토마토도 좋아하는 것 같아. 우와, 달팽이는 다 잘 먹는가 보다, 그지?
응.
승찬이는 배추랑 토마토 좋아해요?
저, 난 배추 좋아하지.
응. 배추 좋아해? 그래? 배추 잘 안 먹던데?
아니, 배추에 쌈장 찍어 먹는데 먹었더니 햇바닥이 초록색 된다.
어. 아, 쌈장에 배추를 찍어서 먹었더니 혓바닥이 초록색이 되었다고?
응, 응.
왜? 배추 때문에?
아니, 배추가, 응.
초록색이니까? 그래? 우와, 승찬이 쌈장에 배추 찍어 먹은 적 있어요?
네.
엄마 기억엔 없는데. 꿈에서 먹었나?
어?
꿈에서 먹었나?
아니야.
진짜 먹었어?
응.
그래?
응.
달팽이 기분이 좋은가 봐, 그지?
응.
달팽이 자꾸 탈출하려고 그러네.
응.